안녕하세요. 차고넘치는교회입니다. 네, 사순절을 맞이해서 어, 이번에는 어, 나무피를 좀 사용해 봤어요. 어, 그래서 나무피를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. 이 신우대 빨갛게 빨갛게 된 신우대가 있어가지고 거기에다가 이거를 저걸로 글루건으로 붙였어요. 뭘로 붙일까 그러다가 글루건으로 붙이는 게 단단할 것 같아서 글루건으로 이렇게 붙였습니다. 친 게 뭐냐? 그래갖고 요걸 여기다가 네, 이렇게 꽂아줬어요. 꽂아주고 요 뒤에다가 어. <laughs> 이거 이름 아까까지 또 생각이 났는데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요. 얘를 이 정말 나무피, 나무피 뒤로 꽂아줬어요. 나무피 뒤로 해서 이렇게 꽂아줬습니다. 나무피 뒤로 해서 이렇게 꽂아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이쪽에도 이렇게 꽂아주고요. 이렇게 꽂아주고 난 다음에 지난주에 썼던 이 버드 강아지, 이거 <laughs> 이거 무슨 버드 강아지인데 잊어버렸어. 아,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죠? 이거를 옆에다가 같이 꽂아줬어요. 이거 지난주에 썼던 거 버드 강아지 핀 거는 다 이렇게 좀 따줘도 돼요. 따주세요. 좀 크니까 이렇게 해주고요.
네, 이렇게 좀 꽂아줬, 꽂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, 이 생각이 전혀 안 나네요, 오늘따라. 이거를 이쪽으로, 요 난을 이쪽으로 꽂아줬어요. 이렇게 꽂아주고요. 요 난 위에다가 스토크를, 여러분 스토크는 여기 열 처리해줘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이게 전부 다 고개 숙이거든요. 그래서 스토크를 여기다 좀 이렇게 꽂아줬습니다. 미리 다 맞춰갖고 잘라가지고 열 처리해줬어요. 네, 요거 하나까지만 마저 해주겠습니다. 하나, 네, 한 네 대만 꽂아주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꽂아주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는 저는 이 아이리스를 잘 안 쓰거든요. 왜냐면 희한하게 저는 아이리스가 이 끝까지 이렇게 싱싱하게 안 피더라고요. 중간에 꼭 시들거나 아니면 좀 이상하게 돼서 잘 안 썼는데, 아이리스를 여기서 한 요 정도 되게 잘라서 얘하고 조금 이렇게 차이가 나게 해줬어요. 오아시스를 쓰던 걸 또 썼더니 구멍이 뻥뻥 나갖고 그냥 뻥뻥 뚫리네요. 아이리스 핀 것만 좀 이렇게 사용해줬어요. 아이리스를 여기다 이렇게 놓아주고요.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스토크, 스토크를 또 사용했어요. 네, 스토크를 이렇게 꽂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지난주에 썼던 송죽을 다시 한번 사용했습니다. 지난주에 썼던 송죽을 다시 한번 이렇게 사용하고요. 요 마무리는 팔손이로 해줬거든요. 어, 여기 예쁜 거 선 하나 나온 게 있네요. 이거 그냥 버리지 마시고 뒤에다가 팔손이를 팔손 이렇게 꽂아주고요. 어, 팔손이 하나가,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데. 팔손 이렇게 꽂아주고요. 여기 이렇게 떵 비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요걸로 해줬습니다. 참 여러 가지가 생각이 안 나네요, 오늘따라. 솥, 편백. <laughs> 좀 거칠은 느낌이 나라고 일부러 편백을 사용했어요. 편백으로 나머지를 다 처리해 줬습니다.
예. 예. 목, 목사님 전화 안 받아요? 예, 계시는 꽃꽂이 하고 있는데요. 꽃꽂이 하고 있는데요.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예. 내 드릴라 했대. 어디 핸드폰 칼라 했대. 오고 있다. 아, 이따 가지고 안 끝났나 이래 물어보네.
네.
<laughs> 예, 간 하고 있어요.
이렇게 편백으로 그냥 다 해주세요. 마무리. 그냥 거칠 느낌 나게.
그냥 누가 온다 하니 모르지만.
편백으로 이렇게 다 해주시면 오늘 꽃꽂이도 끝입니다, 여러분.
아, 이쁘다.
어, 간단하게, 간단하면서도 그냥 사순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
오늘 꽃값이 참 많이 싸졌더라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 꽃꽂이하기가 좀 덜 부담될 것 같아요. 개인이 하시는 분은 물론 뭐 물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. 그쵸? 교회에서 타수하시는 분들도 꽃값이 비싸면 아무래도 좀 부담되겠죠. 근데 오늘 보니까 꽃값이 많이 싸졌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꽃꽂이 봉사하는데 참 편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나무피 같은 거는 한번 사놓으면 계속해서 쓸 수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네, 요렇게 하면 오늘도 꽃꽂이가 끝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러면 양쪽으로 한 거 보여드릴게요. 어머, 양쪽으로 하게 되면은요, 요렇게 됩니다, 여러분. 네, 양쪽으로 하면 요렇게 됩니다. <laughs> 오늘도 내일 주일을 맞이해서 열심히 내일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기 원합니다. 물론 요새 많은 목사님들이 참 이 나라가 많이 어, 공산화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쪽으로 많이 기울어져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걸 바로 잡아야 되기 때문에 많은 목사님, 우리나라가 정말 어려울 때마다 기독교인이 먼저 발벗고 나섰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그리고 또한 어, 그 우리나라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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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laughs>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. 자우장 그 법치주의가 어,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, 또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전도할 수 있고 또 믿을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나라 공산주의가 돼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못 전해요. 그렇죠? 힘들 전할 수는 있겠죠. 근데 굉장히 힘들게 전하겠죠. 그러니까 기, 많이 기도해 주시기 원합니다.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예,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